사무엘상 18장 17절에서 30절 말씀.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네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하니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함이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내 친속이나 내 아버지의 집이 무엇이기에 내가 왕의 사위가 되리이까 하였더니 사울의 딸 메랍을 다윗에게 줄 시기에 므홀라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하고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오늘 다시 내 사위가 되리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명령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왕이 너를 기뻐하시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나니 그런즉 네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가하니라 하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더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다윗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왕이 아무것도 원하지 아니하고 다만 왕의 원수의 보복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100개를 원하신다 하라 하였으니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리라 함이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에게 아뢰매 다윗이 왕의 사위 되는 것을 좋게 여김으로 결혼할 날이 차기 전에 다윗이 일어나서 그의 부하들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 200명을 죽이고 그들의 포피를 가져다가 수대로 왕께 드려 왕의 사위가 되고자 하니 사울이 그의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싸우러 나오면 그들이 나올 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이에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니라.
주만나와 함께 하시는 성도님께 하나님의 지혜가 넘치길 축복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사람이 알기 쉽지 않은 것을 아는 능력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타인보다 뛰어난 사람을 뜻하는데요. 사실 지혜롭다는 건 뛰어날 뿐만이 아니라 현명함도 동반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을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그가 뛰어날 뿐만 아니라 무슨 일이든 현명하게 대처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주께서 인정하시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본문에서 그 비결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다윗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다윗을 질투하였고 죽이고자 했기에 새로운 계획을 세웁니다. 다윗에게는 여호와를 위함이라는 명분을 내세우지요. 17절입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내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하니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함이라. 사울은 다윗이 여호와의 이름이라면 무조건 할 줄 알았나 봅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사울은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고 말하면서 자신을 위하여 싸우라고 합니다. 다윗은 사울이 무언가 선하지 않은 의도가 있다는 것을 이 말을 통해 파악했을지도 모릅니다. 여호와를 위한다고 하지만 자신을 위하는 제안에 다윗은 겸손하게 거절합니다. 자신이 왕의 사위가 될 자격이 없다고 말하지요. 그렇게 사울이 장녀 메랍을 빌미로 다윗을 블레셋의 손에 죽이려는 계획이 무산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을 위한 일을 기꺼이 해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을 한다면서 사람의 이득을 위한 일이라는 것이 보인다면 그것은 점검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과 교회를 위한 일이라는 명분을 내세워 누군가의 안위를 위한다면 그 일에서 우리는 돌아서야 합니다. 그것을 분별하려면 주의 말씀에 거하며 주께서 주시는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겸손한 언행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적합한 지혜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사울이 이번에는 딸 미갈이 다윗을 흠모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울은 미련하게도 실패했던 그 계획을 다시 세웁니다. 미갈을 이용해서 다윗에게 올무를 놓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사울은 자신의 은밀한 계획을 숨기고 신하들을 통하여 다윗에게 할 말을 전달합니다. 다윗은 이번에도 자신이 결코 왕의 사위가 될 자격이 없다고 말하지요. 23절입니다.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한지라. 다윗의 대답에는 진실한 겸손이 묻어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다윗은 정말 지혜롭게 대답한 것 같습니다. 일전에는 자신의 가문과 출신을 들어 거절했다면 이번에는 재산과 사회적 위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사울 왕이 순리에 맞지 않은 일을 억지로 하고 있으니 무언가 석연치 않은 계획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지혜로운 답변이죠. 그렇지만 사울은 그 답의 의미를 몰랐습니다. 아무것도 필요 없으니 블레셋 사람 100명을 죽였다는 증표를 가져오라고 하죠. 자신의 계획에 심취되어 있어서 자기 속을 들여다보고 있는 그 다윗의 안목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제안을 받고 다윗은 왕의 사위가 되고자 블레셋 사람의 포피를 약속보다 2배 많은 200개를 가지고 옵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2배의 승리라는 놀라운 결과를 주십니다. 이 일로 사울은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다시 보고 더욱 두려워합니다. 반면 다윗은 블레셋과의 전쟁 때마다 지혜롭게 행하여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결국 다윗은 그 땅에서 귀하게 여김을 받습니다. 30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싸우러 나오면 그들이 나올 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이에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니라. 사울처럼 우리가 나의 계획과 궁리에 함몰되어 있다면 그건 실패하게 되고 그 끝은 실패로 인하여 두려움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반면 다윗과 같이 상황을 신중하게 살펴보고 겸손하게 접근한다면 지혜로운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처럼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려면 종합적인 분석과 깊이 있는 통찰력이 필요하죠. 이러한 지혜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뿐만이 아니라 성공과 영광도 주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제부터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의 지혜를 가지고 세상에서도 귀하게 여김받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계략으로 넘어지지 않기 위해 하나님의 지혜로 상황을 판단하고 싶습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는 영적 공격에서 지혜롭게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께서 부어주시는 지혜로움으로 세상에서도 인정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